안녕하세요. 함박종합사회복지관 사월 활동 오월 소식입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날씨가 더워지고 있는데요. 사월 활동 오월 소식 함께 보실까요? 먼저 알려드릴 소식은 사월 활동입니다. 방학을 부탁해 후원자 모집 홍보를 진행했습니다. 방학 중 집에 혼자 있어 끼니를 거르는 아이들에게 따뜻한 마음이 담긴 도시락을 전달할 수 있는 후원자를 모집하였답니다. 기회가 된다면 여러분도 함께 해주세요. 엠브이피 기획단 지역교육 마을지도 그리기를 진행하였습니다. 마을 탐방부터 지도 만들기까지 엠브이피 기획단 모두 함께 진행했습니다. 지역을 공부하고 이해하며 주인의식을 획득하는 계기가 되었답니다. 사월 십사일 수요일에는 이십일 세기 병원 물리치료사와 함께하는 건강체조 교실을 진행하였습니다. 기회가 되신다면 건강체조 교실에 참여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사월 십오일 목요일 함박의 밥상 참여자 교육이 진행되었습니다. 위생교육을 통해 각종 위험을 예방하는 계기가 되었답니다. 사월 이십일일 수요일 연수구 사례관리 분과회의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분과회의에서는 동료 슈퍼비전이라는 내용으로 진행되었답니다. 사월 이십삼일 금요일 치매 예방 교육이 진행되었습니다. 연수구 치매안심센터와 함께 지역 주민의 건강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사월 이십육일 월요일 주민 만나기 공유회를 진행하였습니다. 주민 만나기를 통해 알게 된 주민의 욕구와 지역의 특성을 공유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사월 이십칠일 화요일 전체 학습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전체 학습은 직원 역량 강화를 위해서 홍보로 사회사업하기라는 내용으로 진행되었고요. 앞으로도 매달 전체 학습을 진행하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사월 이십팔일 수요일 해피맘 인천광역지부와 업무 협약 체결 및 후원품 전달식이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해피맘 인천광역지부와 함께 지역 주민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사월 이십구일 목요일 함박이따티비 오리엔테이션이 진행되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마을 소식을 전해줄 함박이따티비를 기대해주세요. 사월 삼십일 금요일은 엠브이피 기획단 놀이축제가 있었습니다. 놀이축제에서는 참여 아동이 직접 기획과 추진을 진행하는 놀이축제를 진행하였고요. 케이크 만들기, 마스크 스트랩, 포토존, 자유놀이, 명랑운동회 등 다양한 활동을 진행하였답니다. 사월 이십육일 월요일부터 삼십일 금요일까지 환경 캠페인 오늘부터 나도 환경지킴이 캠페인을 진행하였습니다. 일회용품 재사용과 올바른 분리수거 방법 등 홍보를 위한 환경 캠페인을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은 함박종합사회복지관 오월 소식입니다. 오월 십일 월요일부터 십사일 금요일까지 사례주민 정서지원 프로그램 내 마음의 새싹을 키워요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성인은 대파 키우기, 아동은 생모래 테라리움을 진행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월 삼일 월요일부터 십사일 금요일까지 가정의 달 행사 해피한 데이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가정의 달을 기념하여 아동 그림 공모전과 지역 주민 모두가 참여할 수 있는 감사 메시지 나눔 활동이 진행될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월 이십일일 금요일 녹색 지킴이들과 함께하는 생태환경 프로그램 오리엔테이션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혹시 생태환경에 관심이 많은 주민이 있다면 복지관으로 연락주세요. 마지막 소식으로 오월 이십육일 수요일 연수구 사례관리 분과회의가 연수종합사회복지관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오월에는 어느 때보다 즐겁고 따뜻한 사랑과 정을 나누는 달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달에 만나요.